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마트폰 강사 오효순입니다. 지난 시간에 카톡에 대해서 이렇게 해드렸는데 보시고 이해는 잘 되시나 모르겠네요. <laughs> 네, 여러 번 들어보시고요. 오늘은 우리 실생활에 가장 필요한 교통 어플 쪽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교통은 누구나 많이 사용하고 계시니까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 가장 중요한 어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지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 보시면은요, 구글 폴더 속에 이렇게 지도가 있습니다. 그 지도를 이렇게 탭하셔서요, 이렇게 본인이 있는 요 곳에서 이제 여기에 검색 이렇게 써 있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여기 마이크 모양이 있으니까 음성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여기다 손으로 직접 쓰셔도 됩니다. 네, 여기 음성 명령으로 한번 해볼게요. 남대문 시장. 네, 이렇게 하면 남대문 시장 이렇게 지도도 나오고 그 모양이 나오는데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쭉 지도 같은 거 검색을 해보셔도 되지만 이쪽에 경로 이렇게 눌러보시면 가는 방법, 지금 현재 본인이 있는 위치에서 가는 방법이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뭐 55분 걸리고 46분 걸리고 뭐 이렇게 이런 게 쭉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시간도 나오니까 이제 뭐 짧은 거를 가시려면 이런 걸 눌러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냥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거 한번 눌러 보시면, 자, 이렇게 내 위치에서 가는 방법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내 위치에서 걸어서 3분 동안 대화역을 간 다음에 1000번을 타시고 신한은행 본점에서 내려서 도보로 4분을 걸으면 남대문 시장에 도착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간단하게 지도 보는 방법으로 모르는 곳을 찾아가시려면 버스나 지하철 이런 노선도가 쭉 나오니까 그거를 보시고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간단하게 그냥 바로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게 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젊은 분들은 모두 뭐 다 쓰고 계시지만 연세 드신 분들은 또 이렇게 사람들한테 요즘에 물어보는 것도 조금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그냥 바로 지도를 틀어서 이렇게 가고 싶은 위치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다 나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구글 폴더 속에 이런 지도, 뭐 지도는 꼭 뭐 구글 지도뿐이 아니고 이제 구글 지도는 기본적인 앱 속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써도 되지만 뭐 또 네이버 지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본인이 편한 거 선택하셔 가지고 이렇게 가실 곳을 여기다 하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어디를 가볼까요? 어린이 대공원. 어린이 대공원. 자, 이렇게 어린이 대공원 지도가 이렇게 쭉 나오고요. 이제 어린이 대공원, 뭐 식물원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그냥 어린이 대공원 한번 손으로 탭하시고, 네, 여기에 뭐 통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사진 정보 같은 거 있는데 여기서 이제 보통 우리가 보려고 하는 건 어린이 대공원을 갈 때 교통을 어떻게 이용하나 이런 거를 주로 사용할 때 보시니까 여기 경로 누르시고, 네, 그러면 이렇게 쭉 나오죠. 뭐 1시간 20분 이상 걸리네요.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다 지하철인데 한 번만 눌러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도보로 3분 걸어서 대화역에서 7106 타고, 뭐 광화문 빌딩에서 내려서 또 370번 타고, 뭐 군자교에서 내려서, 복잡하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가라고 나오는데요. 요런 거 말고도 지하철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은 기본적인 교통을 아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이 아는 걸 찾아가는 게 좀 더 편하실 수도 있긴 한데, 전혀 모르는 곳을 찾아가실 때는 그렇게 이렇게 찾아가시면 되는데, 조금 전에 제가 이걸 눌렀더니 너무 복잡해요, 찾아가기가. 그래서 그럼 요거를 한번 더 눌러볼까? 뭐 아니면은 요 밑에 거를 한번 더 눌러볼까 해서 이렇게 쭉 보셔가지고 거기서 편한 시간, 편한 걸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대충 이해는 되셨죠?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또 요 지도 같은 경우에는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 어디에 대화역에 내렸다 그러면은 어느 음식점을 찾아가야 되는데 뭐 골목에 있어서 잘 안 보인다던가 그러면은 그런 음식점을 찾아가지고 여기에 도보로 걸어가는 걸 지정해서 찾아가셔도 됩니다. 네, 한번 시간 되실 때 활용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지도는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로 이렇게 보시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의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곳에서 이렇게 지도를 보고 찾아가는 경우보다는 본인의 뭐 문 앞 또는 항상 다니시던 그런 길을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실 텐데요. 오늘은 버스 어플, 즉 버스 어플과 지하철 어플 두 개를 다운받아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어떤 거든지 실생활에 필요한 앱을 받으시려면 자, 요 플레이스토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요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해서 자, 필요한 어플을 여기에 입력을 하신 다음에 받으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만약에 여기다가 자, 카카오 버스, 자, 그렇게 쳐서 카카오 버스, 자, 저는 설치를 해 두었기 때문에 열기가 바로 나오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설치라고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요거 설치를 하신 다음에 열기가 나오면 열기 하셔가지고 회원가입은 하지 마시고요. 그냥 바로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원가입이 나오면 회원가입은 하지 마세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나오는데 여기 번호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기는 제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걸 저는 이렇게 올려놨기 때문에 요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요 꼭대기 쪽에 버스 또는 정류장 검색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를 손으로 탭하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만약에 본인이 버스 먼저 이렇게 해드릴게요. 자, 버스를 먼저 본인 문 앞에 있는 버스를 타야 되는데 이 버스가 어디쯤 오나 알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버스 번호를 치시면 되거든요. 버스 번호를 치시면 만약에 1000번을 쳤다. 근데 1000번을 자, 이렇게 1000번을 쳤는데 1000번이 우리나라에 뭐 일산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이렇게 쭉 있어요. 평택도 있고 뭐. 근데 우리는 예를 들면은 본인이 살고 계시는 그 버스를 타려고 이렇게 치신 거기 때문에 본인에 해당하는 그거를 누르신 다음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버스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종점이 대화동에서 숭례문까지 가는 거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대화에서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여기에 버스가 두 대가 겹쳐 있네요. 여기 버스 번호 나오고요. 여기에 또 가고 있는 게 이렇게 쭉 보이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쭉 가시면 버스가 엄청 많아요. 아우, 이거는 <laughs> 굳이 검색을 안 해도 금방금방 버스가 오기 때문에.
자, 버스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요, 이렇게 쭉 가갖고 여기 숭례문 이렇게 가서 쭉 가서 서대문 경찰서 연대로 해서 다시 이렇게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잘 보실 때 이거를 어느 쪽에서 타야 되는지 이걸 방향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서 하다 보면은 여기가 해차 지점인데 요 버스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여요. 여기가 해차 지점이고 만약에 남대문으로 가시려면 여기서 내리셔가지고 이렇게 내리셔서 볼일 보시고 그 내린 자리에서 다시 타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겁니다. 요런데 이렇게 뿌연 글씨 요게 회색으로 돼 있는데요. 요거는 서지 않고 바로 그냥 지나치는 그런 거니까 요 까만 글씨 진한 거 요런 데가 활성화돼 있는 데가 이제 버스가 정차하는 곳이니까 이거 참고 바라시고요. 요렇게 해서 쭉 들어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대화동 이렇게 이제 뭔지 아셨죠? 네, 본인 이 타려고 하시는 뭐 집 앞에 버스를 타려고 하시는 거 여기다가 이렇게 버스 번호 넣으셔갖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를 들면은 뭐 아까 이렇게 고양시 버스 이렇게 꼭 이거는 많으니까 굳이 뭐 안 하겠다 하면은 그냥 요거는 그냥 아무 때나 나가셔서 타시면 될 것 같은데, 다른 자주 안 오는 버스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검색하시고 어디쯤 온다 하면 그 시간 맞춰서 나가시면 되는데 한 1, 2분 정도는 좀 빨리 나가셔서 저 시간에 있는 것보다 좀 빨리 나가셔갖고 기다리시면 바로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얘를 눌렀는데 여기 별이 있거든요. 요걸 눌러 놓으시면 본인이 자주 타는 게 여기 나와요. 자, 어디에 나왔냐면 저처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별을 눌러 놓은 건데 한번 제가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별이 눌러져 있죠. 네, 자주 안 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놔갖고 내가 이걸 꼭 타고 강남을 가야 되겠다. 그러면 요거로 누르셔서 어디쯤 오나 이렇게 예를 들면 검색을 하면 이렇게 버스가 있어요. 그럼 본인 문 앞에가 어디면은 그거 시간 맞춰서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으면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이번에는 버스 번호는 아는 경우에는 이렇게 번호를 치시면 되는데 버스 번호를 전혀 모르겠다. 그런데 정류장 이름은 알고 있다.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누르셔가지고요. 예를 들면 저는 이게 걸포 북변역이라고 이렇게 쳤는데요. 만약에 정류장 대화역 이렇게 치시면 대화역에 있는 버스들이 이렇게 쭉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 이제 이렇게 눌러 보시면 뭐 예를 들면은 대화역에서 그냥 저도 어떤 건지 제가 잘 모르니까 아무거나 하나 눌러 볼게요. 뭐 예를 들면은 뭐 90, 좀 빨간 거를 눌러볼까요? 이왕이면. 자, 여기 970 7을 한번 눌러볼게요. 네. 그러면은 저 꼭대기부터 이렇게 왔을 때 대화역에 가좌동 종점부터 이렇게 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대화역에 버스가 이미 거의 도착을 했으니까 대화역에서는 이 버스 못 타겠죠. 그러면은 여기 대화역 거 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오고 있는 걸 타고 서울 쪽으로 나가는 걸 이렇게 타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여기 고양예고에 오고 있으니까 대화역에 조금 있으면 도착할 거예요. 지금 타러 요거 나가시면 요 버스는 못 타겠죠. 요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네, 이제 이해되셨죠? 그리고 여기에 요 시간은 뭐냐면은 여기 숫자 요런 게 나와요. 숫자랑 뭐 시간 같은 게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대화역 그 번호라고 할 수 있죠. 아이디 요 번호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첫 차가 5시 8분부터 뭐 1시 10분, 밤 1시 10분까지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첫 차와 막차 시간 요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네, 자 이제 뭐 요 정도로 하시면 되고, 내가 꼭 자주 탄다면 요거 눌러 놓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이해되셨나요? 네, 그래서 이게 즐겨찾기 눌러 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찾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나갔을 때, 자, 이번에는 이제 버스 번호는 알면은 그걸 치셔가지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가나, 어디쯤 오고 있나 이런 걸 검색을 하실 수 있고, 버스 번호를 잘 모를 때는 정류장을 누르셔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현재 서 있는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정류소가 어디인가, 그 정류장이 어디 있는지, 버스 정류장이 어디 있나 이렇게 보고 싶으시면은 여기에서 요걸 주변 정류장을 누르시면은 108m에 이렇게 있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장충초등학교 방면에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거기에 있는 거 이제 이렇게 백병원 쪽으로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가까운 그 정류장 검색도 가능하고요. 본인이 이제 뭐 모르는 곳에 있는 정류장 검색도 가능하고 버스 번호 검색도 가능합니다. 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해 놓으셨으면은 이게 어디에 있냐면은, 자, 카카오 버스나 이렇게 뭐 카카오 지하철 이런 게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앱이 요걸 이용해서 이제 앞으로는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버스보다 더 많이 이용하는 게 뭐예요? 지하철을 많이 쓰고 계시죠? 네, 그래서 여기에 플레이스토어 다시 누르셔서, 자, 여기다가 카카오 지하철, 자, 카카오 지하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검색을 딱 하면 카카오 지하철 노란색이 이렇게 나오죠. 요거 카카오톡 건 거의 다 노란색으로 돼 있습니다. 다음 거. 그래서 이제 여기 카카오 지하철이 나오는데요. 요 카카오 지하철도 설치하시고 기다리셨다가 열기 나오면 열기 하셔가지고 회원가입하라고 나오면 회원가입은 안 하시고 건너뛰기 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지하철을 뭐 꼭 카카오 지하철만 쓰는 게 아니고 뭐 여러 가지 지하철 쓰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요. 본인이 편한 거 설치해서 쓰시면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뭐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써본 걸로는 그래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고 되게 편리해서 제가 이렇게 카카오 버스하고 지하철 이렇게 해서 알려드리는데 다른 거 쓰시는 분들은 또 편한 거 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카카오 지하철이 떴어요. 그러면 이제 카카오 지하철이 이렇게 여기 떴으면 여기에서 역명을 검색하라고 이제 여기 우선은 여기 이렇게 쭉 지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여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해보시다가 만약에 잘 보기는 좀 힘드시겠지만 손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하시면은 요게 이렇게 좀 커졌다가 이제 어느 정도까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데, 요거를 갖다가 직접 만약에 대화에서 타고 싶다. 근데 여기다가 손으로 원래 대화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 요거가 있으면 바로 손으로 이렇게 탭해서 하셔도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 손으로 치기 좀 불편하실 것 같아요. 손으로 여기를 탭하신 다음에 출발. 자, 그래서 어디를 갈 거냐? 근데 어디를 갈지 이게 지하철이 서울 지하철은 되게 복잡하죠. 찾기가 좀 까다로워요. 그 대화는 이름이 손으로 했는데 도착 그냥 손으로 이렇게 칠게요. 어디를 갈까요? 인천공항. 인천공항 1터미널, 2터미널 이렇게 해서 1터미널 그냥 가볼게요. 자, 그럼 1시간 44분 이렇게 나오는데요. 가는 방법이 대화에서 연신내, 연신내에서 디지털 미디어 시티, 디지털 미디어에서 이렇게 갈아탑니다. 그러면 한 대화에서 타는 것까지 3번, 2번은 이제 여기서 갈아타니까 이렇게 해서 가시면 되는데요. 자, 혹시 만약에 어떤 때는 막 4번 갈아타라고 이렇게 나오는 데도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최소 환승, 최단시간 가는 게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 최소 환승 요거를 눌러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조금 갈아타는 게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시면은 환승은 2번 하고 카드로 4,350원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최소 환승 어차피 최소 환승도 갈아타는 게 인천공항을 가시려면 환승은 두 번 똑같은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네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냥 최단 시간, 최소 환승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일단 이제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만 해드릴게요. 자, 처음부터 이렇게 나갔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대화역을 찾는 게 아니고 다른 데서 예를 들어서 뭐 갈 때는 여기다 누르셔가지고 꼭대기에다가 어디서 탈까, 만약에 명동, 요 명동에서 출발을 해서 도착, 어디를 갈까요? 자, 그러면 걸프 북변. 자, 걸프 북변 쳐놓은 게 있으면 이렇게 하고, 없으면 거기다 이제 저기 치시면 되거든요. 자, 명동에서 서울역까지 가서 서울역에서 김포공항 가서 김포공항에서 걸프 북변역까지 가라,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그래서 이제 뭐 두 번 환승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대충 아셨으리라고 보고요. 이 알람은 여기 시계가 나오는데 요거를 눌러 놓으시면 본인이 도착하기 한 정거장 전쯤에서 요 알람이 울려요. 그러면 그때 아, 다음에 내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내리시면 되고요. 요걸 눌러 놓으시면 그런 효과가 있고요. 맨 밑에 보시면은 이제 톡 공유라고 나와요. 그럼 톡으로 공유를 하시면은 요거를 친구, 만약에 예를 들면 전철 타고 어디를 가는데 친구를 무슨 역에서 만나기로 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검색을 딱 하신 다음에 톡을 공유 눌러가지고 그 친구한테 요 카톡을 보내주시면 그 친구는 꼭 뭐 언제쯤 올까 이렇게 기다리지 않고 그냥 요 카톡을 틀어가지고 보시면 아, 이 친구가 지금 어디쯤 오고 있구나, 이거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니까 요거 꼭 눌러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잘 하셔갖고 할 수 있는 거 이해되시겠죠? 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되돌리기 해서, 자, 그렇게 해서 찾으시면 되고요. 이제 하나 더 알려드릴 거는 여기 만약에 대화라고 있죠. 그리고 대화를 톡 이렇게 탭하시면은 여기에서 상세 정보가 나옵니다. 그럼 상세 한번 눌러볼게요. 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뭐 몇 분 있다 오고 몇 분 있다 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디를 이제 지하철을 타실 때 그 부근에서 언제쯤 오나 보실 때는 그냥 이렇게 뭐 어디에서 어디 갈 때 몇 분 걸리나 보다, 이제 언제쯤 지하철이 올까 볼 땐 이렇게 해서 눌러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시간표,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요 지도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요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지도 보시면은 너무 좋은 게 주변에 지도를 한번 눌러보면은 이제 빨리빨리 지금 제가 지금 안에 있어 갖고 잘 빨리빨리 뜨지를 않네. 네, 그러면 잠깐만요. 아, 요건 잠깐만요. 원래 여기 보면은 요게 쭉 여러 개가 나오는데 요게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서 편한 게 어디에는 어디 있고 요 출구가 다 나와서 굉장히 편하게 볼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시간표는 또 뭐 때문에 좋으냐면은, 자, 첫 차하고 막차가 평일, 토요일, 뭐 공휴일 이런 게 나눠져 있긴 한데 이제 뭐 이거는 눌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평일 날 이제 여기 밑에 지금은 11시 5분행이 이제 5구행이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앞 쭉 올라가 보시면 저 첫 차가 언젠가 여기 쭉 보시면 그 다음 막차가 언젠가 이런 걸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맨 막차가 여기 이제 보면은 삼송행 막차가 대화에서 출발하는 게 이거고요. 11시 38분이고요. 쭉 보시다 약수행까지도 있네. 약수행은 11시 4분. 뭐 이런 게 이렇게 적혀 있어요. 요걸 잘 참고를 하셔야지 평일하고 토요일하고 또 공휴일은 또 조금씩 틀릴 수 있으니까 요거 눌러서 반드시 보시고요. 만약에 어디를 가셔야 되는데 아, 이게 버스 시간이 굉장히 애매해서 아직 전철이 있나 이런 거 보실 때는 반드시 여기서 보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자, 어떻게 보여드렸냐면, 자, 대화에서 막차가 언젠가 첫차가 언젠가 요걸 보고 싶으면 대화를 손으로 탭하셔서 경로 아니 상세를 눌러보시면 여기 시간표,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첫 차하고 맨 밑에가 막차고 맨 꼭대기가 첫 차거든요. 그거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네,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지하철은 이제 이렇게 갖고 봐드렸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 석삼자 이렇게 3자, 1자 3개 요거 이렇게 그 메뉴거든요. 그 메뉴 보시면은 여기에 지역 설정이 있어요. 그러면 꼭 뭐 수도권 지하철만 타는 게 아니고 내가 부산을 갔다든가 어디 지방을 가서 지하철을 타고 싶다. 그러면 요걸 또 이용을 하셔야 되니까 부산을 누르셔가지고 이제 그래도 조금 부산은 좀 서울보다는 덜 복잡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눌러서 보셔도 되고, 뭐 아니면은 손으로 예를 들면 뭐 부산역을 찾으시려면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쭉 찾아갖고 보시면 되는데, 부산역을 찾기가 좀 힘들다면 여기다 무조건 그냥 부산역.
자, 부산역 해서 출발. 자, 여기다가 무슨 역이 있는지 제가 잘 몰라서 광안, 제가 쳐놓은 게 있으니까 광안 하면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되거든요. 마찬가지로 톡경 공유가 가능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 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누르셔서 메뉴 눌러서 지역 설정, 부산이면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여기 있는 것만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반드시 수도권, 갑자기 부산께 나오면 당황하시니까 수도권으로 이렇게 옮겨 놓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뭐 그냥 유실물 센터도 있고 공지사항, 뭐 설정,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굳이 이런 데는 건드리지 않으셔도요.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하실 수 있는 거 그것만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그래서 지하철과 버스에 대해서 해드렸는데 그 지도 보는 방법 간단히 이렇게 해드렸고요. 근데 요거 외에도 교통 앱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는 내비게이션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 운전할 때 주로 많이 쓰시는데, 그거는 이제 별도로 대부분이 많이 쓰고 계시는 뭐 SKT 같은 경우는 뭐 티맵이라든가 아니면 KT는 올레내빙, 원내비 또는 뭐 유내비게이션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것도 있고, 요즘에는 뭐 카카오 내비게이션 이런 것도 많이 쓰고 계신데요. 일단 뭐 본인이 쓰시는 거는 교통 어플 대중적인 거 제가 이렇게 해드렸고요. 개인적으로 쓰시는 거는 또 이렇게 어플을 받아갖고 설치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교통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쌀쌀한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